7, 6, 5, 4, 3, 2, 1.
상계부터 해요. 상계부터. 처음에 무조건 혼돈이죠. 변수 없이.
바닥 조심하세요.
혼돈. 다음은 살게라스의 손길이고. 탱교대.
교대.
칼날 또는 혼돈. 네, 현실 파열. 칼날.
도망치세요.
빠지고. 혼돈 올 수도 있어요. 거리 좀 봐요. 혼돈 올 수도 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레이저가 옆으로.
혼돈 왔고.
바닥 들어가세요.
살게라스 손길 다음에 프로토콜이죠.
프로토콜 준비. 교대하고.
보세요.
여신 도발.
프로토콜 깨요, 프로토콜.
칼날 빠지세요.
칼날.
끝났고, 끝났어.
깨지고, 램드.
네임드. 바닥 조심.
교대하고.
조심하세요.
혼돈, 혼돈. 바닥 봐요. 바닥. 현실 파열 올 거야.
도망치세요.
빠지고. 레이저 위치 맨 끝이야, 맨 끝 레이저.
맨 왼쪽.
조심해요. 죽지 말고.
바닥 들어가세요.
손길, 바닥 올라가시고. 칼날, 혼돈 둘 다 올 수 있어요. 바로 상계하시고요.
교대하고.
도발했고.
프로토콜 준비.
하나 더 와. 이거 아까랑 똑같아. 칼날 끝나고 혼돈이랑 프로토콜.
칼날 끝나고. 프로토콜.
바닥 조심하세요.
혼돈.
혼돈, 혼돈.
프로토콜 깨야 돼요.
깼어. 좋아.
오케이.
딜이 좋으니까 이 정도는.
교대하고. 다음이 또 붙여네.
우리 여신 딜 너무 많이 내는데? 여신 딜 좀 하지마.
아, 빼놓을게요.
뭐, 상관없긴 하겠다. 어차피, 조금만 이라도 피 남아있으면 되니까. 상계하세요, 상계.
바닥 조심하세요.
네임드도 좀 많이 해야 되고.
도망치세요.
빠지시고. 대신 도발할게.
음.
급해 버전. 좀, 많이 좀 빠져주세요. 자꾸 아슬아슬, 아슬아슬한데. 칼날.
칼날.
프로토콜 준비인데, 혼돈 올 수도 있거든요.
프로토콜 준비.
프로토콜 준비, 그거 끝나고. 이번엔 혼돈이랑 또 겹칠 수 있어. 미리 전달하고.
교대예요.
타겟 바꾸세요.
레이저 셌다.
바닥 조심하세요.
혼돈, 혼돈, 혼돈.
프로토콜이에요. 딜해야 돼. 칼날.
칼날 빠져요, 칼날 빠져. 다른 사람들이 프로토콜 깰 거니까 칼날 빠져줘. 깼어.
오케이, 깼고. 여신 딜 안 들어가게 해요. 교대할게요.
도망치세요.
네임드들 좀만 더 해보자. 40, 아직도 40%나 되는데.
레이저 바뀌었고.
확인했어.
바닥 조심하세요.
혼돈.
혼돈 피하고. 냄드 교대해요.
도발할게요.
들어가세요.
살개 손길.
냄드 패요, 냄드. 여신.
상계.
프로토콜 준비.
아마 칼날, 칼날.
프로토콜이고, 탱 교대.
프로토콜. 중간에 혼돈 올 수 있어. 이렇게 프로토콜 빨리 깨고.
바닥 조심하세요.
혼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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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돈. 프로토콜. 오케이. 30%, 29%다.
도망치세요.
빠져요, 빠져, 빠져요. 아직 페이지 안 넘어갔어. 빠져야 돼.
내려갈 거고, 이제.
밖으로 뛰세요.
그냥 다 무시해요. 내려가자.
칼날.
25%. 겁나 여유롭네.
뭐야, 24.
그냥 잡은 거네. 글로 빼.
아씨.
현실할 때 다이아로 빠지고. 회오리 나왔습니다. 징표 올 거고요.
다 원딜 쪽 걸렸는데, 조심, 잘, 사람 좀 맞아줘야 돼, 맞아줄 거면. 혼자 맞을 거면 혼자 맞고.
회오리 잘 피해요, 회오리.
도발. 현실 파열 준비, 이동 준비, 이번에 이동하면서 송만님 쓸 거야, 이동하고 나서.
본지 쪽 회오리, 회오리.
헤어리님 조심. 어우, 용한 피해요.
도발 다시 해줘.
조롱순이가 겁나 빨리 온다. 이중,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이중첩밖에 안 쌓였어. 무적기는 혼자 맞으세요, 무적기는.
밀리 회오리.
많이 빡세, 지금. 이거, 채집결 올려줘, 준씨는.
밀리 회오리 또, 회오리 또. 회오리만 잘 피해요, 회오리만.
다 잡았어, 5%야. 현실 파열 준비.
도망치세요.
회오리.
올릴 게 없네.
개인 쓰세요.
여기만 넘기면 돼. 오다가 죽겠다.
뭐야, 이거.
와.
왜 개인 노신데, 그리고.
디오.
아, 죄송해요. 아, 왜 개인 노시지?
오,
와, 세트다.
귀여다.
난 먹었으니까 됐잖아.
나도 먹었으니까 됐다.
아이.
이게 말 타지네?
네.
아, 죄송해요.
거래가 되나, 이거?
생각해보자. 거래되는 게 있으면 하도 상관없는데. 일단 킬세대는 좀 해보죠. 해보고 주말 보내는 거랑 다르니까. 소환도 좀 열어주세요.